안녕하세요, 파또입니다. 내일 드디어 12월이 다가옵니다. 이제 12월이 되면은 이 호보니치 윅스를 여기 앞에서부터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이거 셋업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랜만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일주일에 영상을 몇 개씩 올리다 보니까 오랜만에 올리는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텀블러를 샀거든요. 짠! 타이거 텀블러인데 무려 Made in Japan이에요. 이거를 산 이유가 제가 사용하는 텀블러가 5년이 넘어가지고 거의 겉에 코팅이 다 벗겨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바꿔야 되기는 했었어요. 근데 우연히 대륙남 TV에서 텀블러 컨텐츠를 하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근데 Made in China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막 납성분도 들어있고 막 그걸 먹다 보면은 몸에 안 좋잖아요. 그래서 고르고 골라서 일본에서 만들어진 좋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텀블러를 샀다는 걸 보고 저도 따라 샀습니다. 검색해서. 이거는 타이거라는 회사 거고 엄청 심플해요. 480ml가 들어가고 모델명은 이거예요. 진짜 심플하죠? 어쨌든 일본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약간 그 일본 특유의 장인정신 <laughs> 그런 게 괜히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엄청 마감도 깔끔하고 좋아요. 아직 세척은 안 했는데도 연마제 같은 것도 안 묻어나고 진짜 깨끗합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슈퍼클린이에요. 그래서 이거 <laughs> 또 일본 거 사니까 남편이 저보고 니혼진이냐고 놀렸는데 저는 한국인이에요. 그냥 중국 거를 잘 안 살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진짜 광고인지 아니면 스팸인지 모르겠는데 막 테무 같은 데서 광고 제의도 무슨 메일도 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다 씹었어요. 그러면 여기 윅스에다가 제가 사용하는 윅스에다가 이제 셋업을 해볼게요. 이거는 제 식단을 적는 거니까 아무것도 해줄 게 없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먼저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다가 habit tracker를 여기다 만들어줘요. 원래는 그 뒤쪽에다가 한 장에다가 30일치를, 31일치를 다 했었는데 그러니까 거기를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월 이렇게 한 다음에 각도가 안 나와서 이게 맨날 혼자 조용히 셋업을 하다가 보여드리려니까 좀 힘드네요. 여기다가는 기상시간 그리고 독서 그리고 제가 새로 하려는 게 있는데 그 전자공시 다트 사이트에 가서 올라오는 공시들을 그냥 슥슥슥 보면서 모르는 거 공부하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트 들어갔는지 보는 거, 그다음에 운동, 그다음에 배달, 딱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앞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엄청 평소보다 더 못생기게 그려졌어요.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 이렇게 하고 여기는 줄 안 긋고 이렇게 할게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할까? 이거 제가 산 키레나 회색인데 엄청 연해서 되게 괜찮아요. 간단하죠? 네, 막 그 인스타에 있는 윅스 쓰시는 분들은 되게 아기자기 예쁘던데 저는 조금 투박하기는 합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 to do, 그래도 다꾸를 하기 위해서 소세지 빵을 붙인 다음에 to do를 적을게요.
이렇게 하면 일주일 셋업 끝입니다. 여기다가 해야 될 거. 또 뭐가 있었지? 제가 박현진님이 쓴 사각사각 손글씨? 그거 책을 협찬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글씨 연습하고 그걸 리뷰 찍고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거기에 글씨도 글씨인데 캐릭터 약간 귀여운 이모티콘 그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배운 거, 거기서 본 거 하나 따라 그리려면 강아지, 약간 파도처럼 조금 제가 변형, 살짝 머리통 같은 걸 변형시키긴 했는데 이렇게 찍, 찍 귀엽죠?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끝인가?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주일 셋업이 끝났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